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구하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관점을 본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일월의 품성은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상황을 보고 반응하는 것입니다. 실천사항으로는 주님을 경외한다, 하나님 말씀을 사랑한다, 주님의 관점을 본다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상황을 파악하고 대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관점은 뭘까? 우리가 삼 일 동안 말씀을 나누는데 첫 번째 은혜, 두 번째 용서, 세 번째 약한 자를 사용하심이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은혜는 베드로의 고백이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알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은혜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진리를 알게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용서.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용서 때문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이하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우리가 어떤 형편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신다. 그것이 하나님의 생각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세 번째, 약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어, 진짜 관점은 결론 부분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성도는 세상과는 다른 것을 찾습니다. 세상 역시 성도와는 다른 걸 찾죠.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하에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구하는 것이 다릅니다. 세상과 우리는 왜 이처럼 다른 것을 찾을까? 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이죠. 이십삼 절 중반절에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것이죠. 최고의 능력, 최고의 지혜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이십오 절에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우리가 성도가 그리스도를 찾는 이유가 바로 이십오 절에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의 약하심만 못하고 사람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하나님의 어리석음만 못합니다. 하나님이 약하실 때도 있고 어리시, 어리석을 때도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우리와 비교해서 설명해 주시는 것, 우리와 비교했을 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죠. 그런데 어, 불러주신 우리를 보니 세상 기준으로 봐도 약하고 어리석습니다. 이십육 절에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도다. 왜 우리같이 약하고 어리석은 자들을 부르셨을까? 이유는 이십칠 절에 정확하게 나오죠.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즉 누가 봐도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나타내시기 위함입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침공했을 때에 기드온의 군대는 삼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사기 칠 장 이 절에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어, 자기 자신을 드러낼까봐 하나님께서 숫자를 줄여 나가시죠. 그래서 처음에는 두려워 떠는 자는 돌아가라. 그때에 이만 이천이 돌아가고 일만만 남았어요. 근데 이도 많다라고 하셨고 계곡으로 내려와서 물 먹는 시험을 통하여 삼백 명만 남기고 다 돌려보내셨던 것을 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하나님의 관점, 약하고 어리석은 자를 사용하시는 이유. 삼십 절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길 원하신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렇게 집중하실까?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연약한 우리를 사용하시는 이유, 어리석은 우리를 사용하시는 이유, 우리의 삶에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허락하시는 이유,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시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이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새깁시다. 최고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 최고의 지혜도 예수 그리스도. 꼭 기억합시다. 삼십일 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하심이니라. 바울은 자신의 자랑, 약함을 자랑했습니다. 이유가 그 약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의 약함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어리석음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기 때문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뒤로 물러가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항상 감사하는 우리가 되길 축원합니다. 아멘.